오.
Hello.
우리가 성공인가?
예, 성공.
어, 좋아 좋아. Good, good. 믿고 있겠다고.
철봉 씨 다른 거 하셔도 됩니다.
캐릭을 잘 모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뭐가 좋은지.
<laughs>
그 헤드가 바꿔야 되는 게 우리 그거 하면 연막이 3개라서.
그러니까 원래 오멘해요?
<laughs>
얘 할까? 얘?
얘 좋아요. 얘 좀, 얘 좋아.
체임버?
아니.
수비충.
어. 그러면 이제 우리는 공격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 잘해봐야.
이제 질러보지 뭐. 오케이.
화이팅.
화이팅.
들어갈 거면 나 얼음 설치할게.
응.
장막 생성.
여기 장치 준비 완료.
아, 이거 정면에 엄청 많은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연막 이거 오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30 때려놨어요. 헤븐.
아, 내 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장전할 때.
Hello.
아, 너무 무서워 진짜.
아, 진짜 무서워. 진짜 무서워.
일부 연막 끌 때 말해줘.
응? 내려가요?
<laughs> 내려가면서 말해줘 어떡해. D D D 삐부 D 삐부 D.
어, 뭐야.
헤븐에
그게 다야?
이게 뭐야?
나이스.
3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조철봉.
나이스.
조철봉 미쳤냐고.
와, 조철봉 묻혔다.
나이스. 조철봉 뒤에서 몇 명 잡은 거임?
4명 4명.
다 됐어. 장치 준비 완료. 좋았어.
아, 온다.
장막이 생성됐어.
위치 좋고.
어? 벤트 타는 소리.
내려.
미드로 갈수록 돌리나 보다.
아직 안 돼. 저기 있다.
뭐야 여기 왜 여기 갑자기 뭐야 개소름 돋아.
갑자기
갑자기 여기서.
아직 안. 적 포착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와.
램프 last.
A 지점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다음은 누구냐?
왼쪽으로 빠졌어 방금 사이트 왼쪽. 해체 낚시.
해체하면 그만 아니야?
됐는데?
뭐야?
응, 해체디.
뭐야?
<laughs> 심지어 안 죽었어.
아니 심지어 죽지도 않았네.
심지어 죽지도 않았네.
와우, 아싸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설치 뭐야? 설치 뭐야?
아 바로
설치라고?
스파이크
설치했는데?
나 해제해야지.
아다.
둘,
한 명 남았습니다.
대략 여기.
나이스.
야 이거 쩌네. 근데 합류가 우리 팀.
오? 오?
네.
오.
발로란트 하자고? 콜! Hello.
Hi.
Hi.
나나양도 10분. 그럼 다 구했다.
나나양 10분?
춘향 언니도 10분.
10분 뒤에 하면 되겠다.
10분 뒤에 하면 되겠는데? 그럼 헤드님 저랑 1대1 뜨죠?
Hi.
<laughs> 저 방금 배워가지고 장난 아니거든요.
저기요. 저기 템템. 초보 때리고 싶어? 내가 더 못하지 당연히.
<laughs> 뭘 초보야. 양심 없는 거 봐.
난 뉴비야 뉴비. 레벨 17이라고.
나도 20인가 그래.
아 고인물 고인물.
와 여기 빡 까는 거 봐라. 뭔가 전에 말 놓자고 했던 거 같은데 그 후로 이제 한 번도 만나지 않아서.
뭐 하고 있었지 그때?
다시 어색해져버리.
아니야 난 안 어색해. 나는 난 안 어색해?
응, 나도 말 놓아야지.
난 안 어색해.
A로 와라.
간다. 진짜 간다.
아니 가르침을 받았는데 진리가.
무슨 뭘 가르쳤는데?
나 잘못 눌렀어.
아, 고객이 남은.
아니 이거 궁극기는 좀 치사하잖아.
<laughs>
간다. 간다.
어?
나 봤어 방금.
오, 이거 야, 이거 해지. 자, 다시 깜빡 하시고.
오면 할 듯?
자, 시작.
뭐 어딨어?
발소리 들리잖아.
<laughs>
왜 몰라? 아, 발소리 들었는데 왜 몰라? 핀까지 매겨놓고.
아, 이거 아닌데 잘못.
아, 진짜 뭐해? <laughs>
자, 뭘 배운 거죠?
이겼으니
이거 할랬는데.
뭘 배운 거죠?
<laughs> 이거. 안녕.
<laughs>
<laughs>
아, 오지마! <laughs> 아니, 왜 약해졌냐고.
언제 왔어, 히드야? <laughs>
제트가 어딜 보고 있는데? <laughs> 제트가 어디 유심히 보고 있더라고.
우리 기술 안 쓰기 해. 기술 안 쓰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기술 안 쓰기. 기술 안 쓰기. 다시 감 다시 감 다시 감.
에임으로 승부하자.
아, 에임으로 승부할 거 왜 그러고 있냐고.
오, 뭐야?
자식이.
뭐야, one tap 뭔데?
그래, 이거 내가 가르쳤어요, 헤드님.
아니 이걸 배우고 이렇게 하고 있었단 말이야?
오.
총 안에 무한 있네?
아니 뭐 하는데?
샷건인데 왜 쫄아? 왜 쫄아?
잠깐만 나 이상해.
<laughs> 아, 졌다. 아, 졌다. 아, 이길 뻔했는데.
아, 잠깐 말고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샷건 말고 샷건 말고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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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거의 질 뻔했다. 거의 질 뻔했다.
준비 시작.
어딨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그녀가 왔다.
Hi.
재장전 중. 치유해줄게.
아.
도망칠 곳은 없다.
실컷만 아니었어도 쫀득이 종.
아, 우리 팀이구나. 깜짝이야.
어, 극한의 기다림.
뭐라 하니까 갑자기
우리 돈 이렇게 많냐 근데.
템템 이렇게 해봐. 여기 벽이잖아. 여기에 머리 대고 있다가 여기다가 삥 딱 던지고서 이렇게 나가봐. 그게 훨씬 편할 거야. 우클릭으로.
진짜 여기 던지라는 거 아니야?
우클릭으로. 아, 지금 말고, 지금 말고.
던질라 그랬는데.
아, 뭐야, 여기 연막안에.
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안 살려줌? 안 살려줌? 안 살려줌?
수동 초기화를 요청한다.
<laughs> 두 번 죽었어.
아니 오딘 들고 오는 게 어딨어.
현딘 뭔데? 현딘 누가 오더했어 이거?
남봉 뭐라고?
아 이거 실프가 하자 그래가지고.
졌는데 이제.
아.
실프 때문이야.
그러게
너가
아, 현딘 때문이야.
아니 나는 알려주고 얼마나 잘해줬.
오딘으로 그냥 가.
너 이번에 왜 3kill밖에 못했어?
아 몰라.
그게 오딘 때문이야?
아 몰라 갑자기.
내가 알려준 거 똑바로 안 했잖아.
아 몰라.
맞아 아니야.
아이, 몰라.
너 전판에 10kill 했어 안 했어? 내가 알려준 거 첫 판만에 해내고 다음 판도 했어. 이번 판에 개같이 했어.
제 판에 되니까 잘 안 되는 걸 어떡해. 어이씨. 안해 안해.
머리.
에이.
강자에게 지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다.
쟤는 또 뭐야? 쟤는 뭔데? 쟤는
아 쫀득이랑 같은 팀이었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.
난 여기까지 할래. 더 해봤자 지금.
진짜 접었다. 진짜 접었다. 진짜
아니, 아니,
진짜 접었다. 맘 상했다.
실템 붙여서 해볼까?
그래 그래.
응 뭐래 나 안 해. 응 안 해. 응 안 해.
<laughs> 나가는 거 봐.
진짜 나갔네.
좀 응애로 와야 돼. 응애. 실프 몸보신 또 해야 되거든.
<laughs> 아니야.
아 정말 무섭다.
아니 그런 거 아니야.
근데 아니 근데 실프 존나 못된 게 뭐냐면은 존나 가르쳐주는 척해서 맞들이게 한 다음에 상대 팀으로 가게 해서 존나 패.
아 뭐라는 거야? 야, 난 같은 팀 할라 했어.
나 전판에 실프한테 8대1 당했거든. 8대1. 나도 몸보신으로 당했어.
<laughs> 내가 뽑았어? 아니야.
그거야. 딱 그거야. 봐 근데 너 늘었잖아. 근데 나는 못 이겨. 왜냐 너와 나의 차이가 이만큼이거든. 이거 보여주고 싶은 거지.
와.
야.
아니 근데 걔 KO를 가르치는 거는 그건 너무 어려워.
아니 KO보다 약간
아니 KO를 알려달라 했어.
원래 좀 그걸 가르쳐줘야 돼.
말렸어야 됐는데.
총 쏘는 게 중요한 애가 아니라 스킬 쓰고 총 쏘는 애. 스킬이 주인애.
킬조이 킬조이. 소바 진짜 근데 재미없는데.
맞아,
쫀득이가 가르쳐주면 되잖아.
이게 좀 그게 있어. 막 진짜 좀 팀에라도 도움이 되면 어떻게든 계속 게임한다.
인정. 맞아. 이게 A 캐릭터
<laughs> 아, 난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데 삐부는 아닌가 봐. 바로 맞아 박는 거 보니까
생각했구나.
아니야.
점내 KO는 도움이 안
아니야. 점내가 근데 쓰기 어려워 보여서 그랬던 거지.
와.
마음에
아 근데
옆에서는 화이팅 화이팅 하더니 사실은 그렇게 생각했구나.
아 이거 시스라이팅 오지네 진짜로.
아니야. 삐부가 내가 봤어. 아까 나한테 귓말로 아
내가 언제 그랬어?
저 단검 저따구로 넣어줄 거면 그냥 내 사과나 깎아주지 막 이렇게.
야, 뭔 소리 하는 거야? 아, 진짜 주작 오지네 여기.
여기로 오겠다.
왔다.
메인도 봐야 돼.
동안 세발 남아.
잘 안 보일 거야.
연막 안에.
아, 들었다, 들었다. 나무 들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 돼. 할 때 찍어줄게.
나이스.
잘 안 보일 거다.
바로 왼쪽.
세트로 오퍼 들면 무조건 내밀어야 된대.
팀이드? 계속 돌리네.
심리전.
나 순간 뒤돌았잖아. 나 세이지.
이제 와야 돼.
경계복 배치.
아, 한 대도 못 맞췄어.
진짜 오퍼 맞을 때가 내 세상 제일 억울하지.
와, 뭐야, 저기 눈
나가려다 걸림.
눈뽕 당하고 와서 노줌샷을 갈긴다고?
눈 감고 없어 쟤.
라이프 투척. 적제압 완료. 섬광탄.
오퍼 잡음. 근데 뺏겼.
나이스.
아니 미친.
야, 헤드 잘 깠다 저거는. 인정해줘야지.
막님 저 팬텀 먹으세요.
레이나 짤.
아,
나 죽은 거.
내가 먹음 이미.
이거 C 가자.
제트님 눈 감아.
재장전.
와, 이거 총소리 왜 이래 이거?
카라니. 나이스 나이스.
둘, 둘, 둘.
하나 더.
나이스.
아이고.
야, 방금은
잘했다.
굉장히
기가 막혔다.
오미고토 데시다.
다 여러분의 치열한 브리핑 덕분 아니겠습니까?
아. 빅 아타마상. 와.